아, 아, 알고리즘 백준 천구백이십 번 문제, 문제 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일단 읽어보면은, 음, 첫 번째 자연수를 받고, n개를 받고, 그 n개, n개만큼 수의 리스트를 주어줍니다. 즉, 다섯 개를 내가 입력을 할 거다. 그래서 수를 다섯 개를 입력을 해주고, 그 다음 줄에는 m개, m개의 m을 입력을 해주고, 그 다음 줄에는 m개의 숫자들을 입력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이 아래에 있는 m개의 숫자들이 이 n에 포함되어 있는지를 비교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출력 예제를 보, 아, 지금 주어진 예제를 보면은 일은 지금 현재 이 리스트 안에 있으니까 일로 출력, 삼은 삼도 여기 삼 있으니까 일로 출력, 칠은 여기 없으니까 영으로 출력, 구도 없으니까 영, 오는 있으니까 오로 출력, 이렇게 될 건데, 이 문제를 보면은 일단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방법은 하나하나 하나씩 이렇게 비교해 가면서 푸는 문제, 하나하나씩 이렇게 비교하면서 있으면은 오케이, 없으면은 no, 이런 식으로 비교하면 되는데, 그렇게 문제를 풀어봤더니 이게 타임 오버, 시간 초과가 뜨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어, 수 탐색 알고리즘 중, 알고리즘 중에서 바이너리 탐색을 써야겠구나, 이진트리 탐, 이진 탐색법을 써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진 탐색의 특징은 일단은 찾아야 될 리스트가 정렬이 되어 있어야 돼요. 왜냐면 이제 정렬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이 숫자들을 정렬해 보면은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숫자를 정렬이 되는데, 이건 쉽게 말하면은 그 up down 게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 up down 게임에서도 가운데를 기준으로 내가 원하는 숫자가 크면은 이쪽만 검, 어, 이쪽만 검사하면 되고, 작으면은 이쪽만 검사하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보면은 이 일을 기준으로 봤을 때, 첫 번째 이 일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일은 처음에 가운데 숫자인 삼보다 작게, 작으니까 이 부분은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 일, 이, 삼, 사, 오라는 리스트에서 일, 이, 삼만 추출이 됩니다. 이 추출이 되고, 그럼 이 추출이 된 값에서 다시 가운데인 값 이, 이 이를 기, 기준으로 내가 원하는 일이 더 작으니까 이 삼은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일, 이가 나오는데, 생각, 사실 이렇게 하면은 솔직히 비효율적이에요. 왜냐면은 이 삼은 이미 검사를 했는데 한 번 더 검사를 해줘야 되니까 이거는 비효율적이니까 이 삼을 지우고 이 일, 이만 가지고 검사를 하겠습니다. 검사를 하고 만약에 이를 기준으로 했을 때 어, 기준이 이고 내가 원하는 숫자가 일이니까 왼쪽에 있겠죠. 그럼 이는 더 이상 검사할 필요가 없어지고 일만 남게 되는데 이 일은 이거와 일치하니까 일은 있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해보면은 이번에 삼을 기준으로 해보면은 삼은 삼을 기준으로 하면은 이 일, 이, 삼, 사, 오의 가운데인 삼을 뽑아서 얘랑 얘를 비교했을 때 크거나 같, 왼쪽에 있는지 오른쪽에 있는지 비교를 하려고 봤는데 지금 같으니까 아, 삼은 더 이상 할 필요도 없이 일치하는구나 라고 해서 더 이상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칠을 검사를 해보면은 칠은 이 일, 이, 삼, 사, 오 가운데 삼과 비교했을 때 더 크니까 이 앞에 거를 비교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은 삼, 사, 오라는 값을 얻게 되는데 이 삼, 사, 오라는 값 안에서 가운데 값인 칠, 사, 사랑 비교했을 때도 여전히 오른쪽이죠. 오른쪽이고 그러면은 삼은 비교할 필요가 없어요. 그럼 오와 칠을 비교하는데 그 리스트 중에서 가장 큰 오와 칠을 비교했는데 이때마저도 없으면은 이 칠은 여기에 존재하지 않는구나 라고 생각해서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을 접근하는 방법을 알아봤고 이거를 이제 한번 코드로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이 정답 코드가 이 이렇게 정답이 나왔었는데 보면은 지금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는데 이 sorti, sorting한 작업이 원래 기존의 값인 사, 일, 오, 이, 삼 이 숫자를 정렬을 해준 겁니다. 왜냐면 이진트리, 이진탐색을 쓰려면은 정렬이 되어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sorting을 해줬고 그 다음에 이제 mlist를 순서대로 돌면서 binary search라는 함수를 실행시켜 준 겁니다. 그래서 true 값이 있다면은 일을 출력, 없다면 영을 출력하게 했고 만들었고 이거는 어, 이 binary search가 지금은 너무 쉽게 오인데 그 다섯 자리밖에 안 되는데 만약에 엄청 길어진다고 치면은, 아니죠. 그 쓸데없는 연산을 피해주기 위해서 이 길이가 일이면은 그냥 바로 false. 왜냐면 없는 데에서 내가 원하는 거 찾을 수가 없으니까. 만약에 길이가 한 개이다. 한 개일 때 그 원하는 값과 일치하는지 체크해줘서 일치하면은 true, 일치하지 않는다면 false 해갖고 간단하게 끝낼 수 있는 계산은 더 이상 이렇게 복잡하게까지 들어가지 않고 바로 끝낼 수 있게 만들었고 이제 이 middle은 이 전체의 길이 가운데서 아까 일, 이, 삼, 사, 오 중에서 삼을 뽑아, 뽑는 그 과정인데 이걸 어떻게 했냐면은 그 일, 이, 삼, 사, 오 이게 인덱스 번호가 일, 이, 삼, 사, 오인데 사인데 이 오 길이 총 오에서 나누기 이를 하면은 가운데 값 이가 나오겠죠? 이, 이, 이 정확하게 이 점 오인데 이제 이건 목 부분만 취급을 하니까 이가 나와서 인덱스 번호 이 번이 가운데를 갖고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nlist가 이 부분인데 nlist의 middle 가운데인 삼, 삼과 일, 이는 내가 아까 여기서 int를 일, 이로 넣 int를 일, 이로 넣어줬으니까 일, 이는 즉 int겠죠? 인덱스겠죠? 인덱스. 그래서 인덱스와 내가 처음에 뽑았던 이 가운데 값이 같은지를 비교를 해서 만약에 어, 내가 워, 어, 원하는 값이 더 작다라고 하면은 재귀함수를 통해서 binary search를 다시 보내주는데 보내줄 때 처음부터 이 리스트를 검사한 리스트를 처음부터 다 보내줄 필요도 없이 내가 이제 추가로 더 검사해야 되는 부분, 그 부분만 보내준 겁니다. slicing을 이용을 해서. 그래서 이 부분에 이 어, 일, 이가 일인 경우 일을 예사, 예로 들면은 이 가운데 값을 비교했을 때 이게 왼쪽에 있다라는 걸 알게 됐으니까 굳이 이 부분까지는 보내줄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일, 이, 이 삼도 내가 검사했을 때 내가 원하는 값과 일치하지가 않았으니까 삼도 굳이 보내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 삼까지 끊어서 이 일, 이 부분만 보내주면 되는데 이 slicing을 통해서 보내줬습니다. 그 반대로 오른쪽에 있다 하면은 이렇게 보내준 거죠. 그리고 맨 마지막 결국엔 이게 일로 치면은 일, 이, 삼, 사, 오 중에서 잘리고 잘리고 결국에 언젠간 이게 하나가 남게 될 텐데 아, 최악의 최악의 경우까지 갔을 때 그 nlist가 일이 될 텐데 일은 여기서 뭐 또 걸리겠죠. 언젠가는. 만약에 아니라 아니다 라고 하면은 이 아닌 경우는 아까 봤던 칠 이 경우가 그러겠죠. 일인 경우에는 이거 어, 재귀함수 재귀함수에서 결국에는 이 부분에 걸려서 true 값을 리턴을 해줄 텐데 칠인 경우는 이 부분 아, 일, 이는 아니니까 삼 이쪽 부분일 테고 그 다음 재귀함수 안에서는 사, 삼, 사, 오에서 이 가운데 값 사보다 칠이 더 크니까 이 부분은 다 잘리겠죠. 다시 사, 오에서 이 오 맨 마지막을 결국 돌면은 그 nlist 길이가 일인 상태가 올 텐데 그 일인 상태가 일인 상태인 이 오와 칠이 같냐 다르냐를 판단해서 오랑 칠이 다르겠죠. 그러면 이 false 값이 리턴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구하는 게 이진 탐색 트리 방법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